마태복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리함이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 서베레스와 세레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헤스로우 낳고 헤스로우는라무을 낳고 라무는 아미나 답을 낳고 아미나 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사문을 낳고 사 살모는 라합에게 보아스를 낳고 라합에게서 라바 라합에게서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 는로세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다윗왕을 낳 으니라 다윗은 우리야의 아내에게서 솔로몬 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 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우시아를 낳고, 우시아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아를 낳고, 히스기아는 문하세를 낳고, 문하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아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아는 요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니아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수룹바벨을 낳고 수룹바벨은 아비우스를 낳고 아비우스는 엘리아 김을 낳고 엘리아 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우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마단을 낳고 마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리 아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되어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되어 바벨론은 바벨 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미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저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헤롯 왕 때에 예수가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도방으로 동방. 동방으로부터 박사 박사들이 예루라 예루살렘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시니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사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이러되 그 이르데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어떻게 기록된 바 이렇게 이렇게 기록된 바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들 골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 네, 이거는 중현이가 계속 읽어 요거는 중요이가 계속 읽어야, 아, 네. 읽어야 돼또 네. 유대 땅 거기 유대 어, 또 유대 땅 또 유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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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된데 있지 육, 앞에 자된데또또유또 네, 유대, 어. 유대 땅 베들렘, 베들레 베들레헴아 너 유대고를 고을 중에서, 중에서 하... 가장 작지 아니하도 하 다라 내게서 한달한달 쓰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 아니다. 하루스 하여튼, 니니다. 하루스 니이다 <laughs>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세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의 문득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서 있는 자라 있는지자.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어지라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 황금과 유향과 물약을 예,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의 해로 세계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북에 돌아가니라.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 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이는 죽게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발굴로 바에, 바에국으로... 말씀하신 바까지만 가시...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시히놓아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위해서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 받기를 거절하였도라 아, 아, 아니 거절하여 도다 응. 하미, 응. 거절하여 도달까지 함이 응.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천사 목소리 일어나 <laughs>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으니 응. 루, 죽었느니라. 죽었으니 죽었... 죽 u 눈이라 n u 눈이 r a Jugon Nunira Jugon n u 이 i r a Jugon Nunira. Jugon Nunira. Jugon Nunira. Jugon Nunira. Jugon Nunira. j u g 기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 이러라. 여기까지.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